오백 그램짜리 팩을 담을 때 아래에다가 먼저 이렇게 딸기를 깔고 무게는 오백 그램 반절 이백오십을 좀 넘겨서 이백육십 담고 시작합니다. 아래 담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딸기 농사짓는 김미정입니다. 아침부터 딸기 따고 음, 예, 지금 딸기 담고 있어요. 딸기가 정말 커요. 음, 이 정도 크기면 팩에 들어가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커서 음, 딸기를 담고 있는데 좀 너무 커서 어렵네요. 너무 커서. 딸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딸기를 따가지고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잘 땄죠? 지금 반짝반짝 아침에 딸기 딴 거 이렇게 내리면 아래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첫 수확이라 지금 양은 그다지 많지 않고요. 모아놔서 지금 따가지고 많이 익은 것들 있죠. 그래도 맛은 좋아요. 아, 첫 출하를 준비하고 있어서 음, 지금 딸기가 이렇게 익어 있습니다. 오백 그램, 이게 오백 그램이거든요. 오백 그램 팩에 딸기를 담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어, 크기가 큰 거는 삼, 삼으로 담았어요. 세 개씩 가로 세로 세 개, 세 개. 지금 이렇게 삼, 삼으로 담았거든요. 무게를 재보면 오백팔십사, 오백 그램짜리 팩에 오백팔십사 담으면 이렇게 꽉 차게 보이죠? 이거는 오백칠십. 이거는 막 엄청 커가지고 약간 눌렸네. 눌렸어. 그러면 이건 오백팔십팔. 딸기 사이즈는 엄청 큰 걸로 지금 담았습니다. 엄청 크죠? 아, 오랜만에 담으려니까 어지러워. 막 지금 어지럽고, 아, 숨이 안 쉬어져요. <laughs> 아, 이거 어려워. 이거 담는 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 이렇게 딱 봤을 때 모양이 균일하게 담아야 되고 어, 눌리지 않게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돼서 아, 배가 막 갑자기 막 아파오고 있어요. 딸기는 좋은데 좋은 딸기를 가지고 더 이쁘게 담아야 되겠죠. 아, 더 열심히 담아봐야 되겠죠? 근데 아, 나 왜 이렇게 어지럽고 <laughs> 메스껍지? 오랜만에 하니까 힘듭니다. 아, 오늘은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 처음 딸기 따고 동영상을 찍다가 어, 그날 너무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정말 딸기를 따다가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막 어지럽고 메스껍고 배도 아프고 막 그랬지? 막 하면서 딸기를 담고 그거를 좀 찍고 있다가 너무 아파갖고 딸기 어, 담는 거를 못 찍었어요. 왜 배가 아팠을까요? 아, 저는 그날 딸기를 담고 <laughs> 맹장 수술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지금 어제 그저께 퇴원을 했어요. 어, 딸기 첫 출하하고 맹장 띄고 이틀 있다가 나와서 어, 또 출하하고 <laughs> 지금 오늘 세 번째 출하하는 날입니다. 아, 막 아픈 배를 부여잡고 딸기 다 담아서 첫 출하했고, 음, 수술하고 퇴원하고 오자마자 두 번째 출하했고 <laughs> 오늘은 세 번째 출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 오는 아침이에요. 비 오는 일요일 아침. 어, 수술 잘 돼서 <laughs> 살아있습니다. 오늘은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 이제 여자분들한테 이제 오늘 딸기 따는 거 가르쳐 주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잘 따라서 하고 있을 거 하고 있고요. 계속 잘 가르쳐 줘야 돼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고 방법을 알면 좀 쉽게 갈 것 같아요. 우리 오늘 방법도 계속 녹화하면서 찍어볼 건데 어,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딸기 담으면서 영상도 같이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담고 위에 주머니 반지 넣고 하나, 둘, 세 개. 이쁜 면과 안 이쁜 면이 있어요. 그 햇볕을 받은 쪽이 더 반짝이고 동그랗거든요. 그걸 위로 가게 해야 더 커 보이고 더 먹음직스러워요. 항상 담을 때는 가장 이쁜 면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장 아래는 정말 이쁘고 가장 좋은 걸로 잘 보이는 쪽은, 그래도 내 딸기를 딱 사 먹을 때 가장 잘 보이는 쪽은 더 신경 써서 담습니다.
삼삼을 담을 때는 크기도 길어야 되고 딸기도 커야 돼요. 이렇게 해서 넣으면 무게가 지금 딸기는 이렇게 담았어요. 밑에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담고 무게는 오백팔십이 그램, 육 그램, 오백팔십육 그램 이렇게 삼삼을 담습니다. 이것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는 삼, 사를 담을 거예요. 팩 닫을 때 눌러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볼록 올라온 게 없이 이제 가지런히 누워서 뚜껑이 닫혀야 되겠죠? 네, 완성됐습니다. 이쁘죠? 무게를 많이 담다 보면 막 눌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눌리지 않아야 되고 모양도 이뻐야 되고 그램도 맞춰야 되고 굉장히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에요. 몇 년째 하고 있는데 담을 때마다 힘들어요. 딸기 모양이 다 뭐 뾰족하거나 다 납작하거나 막 그러지 않으니까 납작한 거는 뾰족한 거 옆에다가 좀 담고, 어, 이왕이면 긴 쪽이 이렇게 길게 보이게 담습니다. 뭐냐, 단동 거는 삼, 사 오케이 좋아. 사이즈 안 커요. 근데 연동 거 이제 커요. 연동 거 지금 어 따요. 빨리 갖고 오라 그랬어. 왜? 아래 큰 거 담으려고. 아래 커요 담았잖아. 연동 거 따온 거 아래 커요. 아래다가 큰 거를 먼저 깔리실 거야. 이거 아래, 이거 위에. K 이거 볼 수 있게 편하게 놓아 이렇게. K 할 때마다 편하게. 박스 이렇게 놓아. K 이렇게 놓고 박스 돌려줘. 뭐냐, 박스 이렇게 놓아 이렇게. 응? 뭐냐, 이거 한 개만 체인지하면 되겠다. 이거 너무 작아. 아래는 너무 작으면 안 돼.
원이 봐봐. 사장님 one change 한 개 체인지. 그리고 뭐냐, 박스 여기 의자다가 이렇게 놓아. 박스. 어, 박스 의자다 놓고 담아. 의자. 의자 놓아. 박스 올려. 뭐냐, 한 개 올려. 한 개. 한 개. 한 개 놓아요. 어, 그리고 언니 봐봐. 다 했어요? 네 개 다 채웠어요? 하나 올려요. 오케이. 이렇게 하라고. 음, 잘했어요. 그쵸. 뭐냐 봐봐. 사장님 이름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딸기 이렇게 보이게. 여기 끝. 사장님 이름 이렇게 딸기 있어요. 박스 확인해. 그러면 어떻게 놓아야 되겠어? 체인지. 어, 오케이. 잘했어요. 이제 그렇게 가면 되는 거야. 박스는 그렇게 잡으시고. 헤이. 스탑. 박스. 사장님 이름 이렇게 놓고 딸기 놓을 때 이거 이거 이렇게 어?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놓는 거야. 박스 똑같아요. 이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준비. 이제부터 시작. <laughs> 오백 그램짜리 팩을 담을 때 아래에다가 먼저 이렇게 딸기를 깔고 무게는 오백 그램 반절 이백오십을 좀 넘겨서 이백육십 담고 시작합니다. 아래 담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평평해야 돼요. 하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여기가 이렇게 안 반듯하게 꼬부라 이게 어 뭐라지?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서 있으면 위에가 흔들려요. 그래서 아래 담을 때는 항상 반듯하게 위에가 아래가 이렇게 딱 반듯하게 평면을 딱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위에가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이거 가장 중요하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래에서 이백오십 이상 무게를 달아줘야 위에 담기가 편하고 무게가 잘 나옵니다. 아래가 무게가 너무 조금이면 위에 담을 때 무게 막 맞추느라고 너무 큰 거 넣어서 눌리기도 하고 어, 모양 찾기가 힘들어요. 아래를 이백오십 이상 담아줘야 위에가 이쁘게 잘 나와요. 그러면 근데 이거 이렇게 찍다 보니까 위에 아래 막 맞추기가 이거 사진 찍으면서 딸기 넣는 게 어렵네요. 그래도 담아볼게요. 팩 위에 담을 때는 어, 꼭지가 싱싱하게 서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빨간 부분 이쁜 쪽을 찾아서 이쁜 쪽이 위에 보이게. 딸기도 앞면 뒷면이 있어요. 잘 보시면 어, 반짝이고 이쁜 면이 있고 햇볕을 먼저 받은 쪽이 반짝이고 이쁘죠. 햇볕을 받는 쪽이 위로 가게 담을 겁니다.
이렇게 지금 윗줄 담았어요. 딸기는 뚜껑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눌리지 않는 것도 신경을 쓰고, 어, 흔들리지 않도록, 작은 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푸짐해 보여야 되겠죠? 어, 저희 집 딸기 지금 아주 상태 좋습니다. 두 번째 줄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줄 딸기 담았는데, 딸기가 이렇게 서서 담아지면 뚜껑이 안 닫힌다 그랬죠? 어, 가지런히 누워서 담고 간지 깔고 세 번째 거 하나 더 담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삼, 사가 완성되어서 출하를 합니다. 어떠세요? 조금 아, 여기가 좀 삐뚤어지긴 했네요. 이렇게 반듯하게 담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 키가 좀 커서 제가 좀 옆으로 조금 캤어요. 눌릴까봐. 가지런히 담는 거 중요하고 무게 잘 맞추고.
딸기 담기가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열한 시쯤 됐는데 금방 끝났어요. 별로 <laughs> 안 나오네요. <laughs> 딸기가 잘 안 익나 봐요. 요즘 계속 비 오잖아요. 음, 여러분들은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물 관리 어떻게 하셨어요? 비도 좀 식히고 막 그렇게 하고 오늘은 물 두 번 정도 줄 수 있게 음, 지금 제습용 보일러 뭐 이렇게 제습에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laughs> 딸기 몇 개 안 나왔어요. 빨리 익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요즘 딸기 가격 다들 잘 나오고 있나요? 욕심만큼 잘 안 돼요. 괜찮아요. 곧 많이 나올 거니까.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